전력이 부족하시다고요. 증기기관을 만드시면 됩니다. 어? 온도 왜 이렇게 낮냐? 야, 니들 온도 왜 이렇게 낮음? 야, 나와봐, 너. 너도 나오고. 야, 너 나와봐. 내가 보일러 좀 더 만들어줄게. 보일러가 영 그렇네. 돌 용광로가 하나 있어야 된다고? 돌이 없는데 무슨 수로 돌 용광로를 캐? 내가 돌 캐라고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어쨌든 자, 몇 개 캐야 되냐? 두 개 더 캐야 되네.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고. 두 개를 <laughs> 만들어주고요. 자, 보일러가 제작이 됐네요. 어? 에너지가 없다고 뜨네요. 에너지가 없으면 에너지를 넣어줘야겠죠? 여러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보일러를 어, 그지 똑바로 해주면은 아주 물이 뜨뜻하죠. 물이 뜨뜻하면 물이 구십구 도, 구십 도 딱, 딱 요거네. 두 개 돌아가면, 응, 두 개 돌아가. 얘는 왜 안 돌아가? 야, 너 일로 와. 너 나와봐봐. 너 여기 있지 마. 너, 너, 너 절로 가고. 그러면은 여기다 하나 더 설치를 해줘. 어? 그지 같은 거. 잠깐만. <gasps> 소름, 나 방금 소름 돋았어. 너 없어져봐. 너도 꺼지고. 마, 미쳤어? 왜 그래 니들? 전기 똑바로 안 만들어? 미쳤어? 미쳤냐고. 내가 니들 그렇게 가르쳤니? 기다려. 아, 왜 안 돼? 아, 내가 있어서 안 되는구나. 미안. 다음에 에, 파이프를 하나 만들어주면 끝나죠. 연결해주면 아, 새끼들이 일을 열심히 하기 시작합니다. 연료가 없다네요. 연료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전기가 있는 곳에 레이더를 하나 더 설치를 해주고, 할 짓거리 없으면 철을 다시 옮겨주고, 개 귀찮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그냥 내비두죠. 공장 지금 성업 중인데 완전 잘됨. 뭐야 이거 느낌표. 아, 포탑이 싸움을 시작했다고. 지들끼리 싸우라고 해. 나까지 신경 쓰지게 하지 말고. 니들끼리 알아 해. 통탄창도 많네. 됐고요. 섹터도 아주 스캔이 잘 되고 있네요. 그럼 끝났죠? 이렇게 하면 게임 터진 거죠. 이제 놀면 돼. 이제 나 나 할 거 다 했어. 내가 얘네들한테 더 이상 해줄 게 없다고. 이거 뭐야? 조립기계. 조명. 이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너 잠깐 나와봐. 오, 조명 있으니까 개밝은데. 잠깐만. 여기다 설치해도 밝아짐? 오, 개밝은데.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음, 좀 어두컴컴한데 이런데. 어? 밝게 살아야지 사람은. 뭐 이런 데도 하나 해주고. 어? 다. 게임 터졌죠. 더 이상 걱정할 게 없죠 이제. 적이 오든 지랄이 오든 나발이 오든 이 공대공 기관포탑께서 오지게 좆때려서 잡죠. 레이더 열아홉 개 만들 수 있어. 끝났는데 이제 다 만들었어. 이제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들어. 이제 스캔만 하면 끝나. 이거 하면 끝나 이제. 뭐 튜토리얼쯤이야 우습게 끝내는 클래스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야 솔직히 이 정도면은 지 혼자 비행기 만들어서 기 나갈 수 있겠다. 지랄. 남동쪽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가면 안 되죠. 왜? 총과 총알이 있어야 됩니다. 좋아, 이제 탐험을 떠날 시간이군. 예? 마침 끝났죠? 미쳤죠? 허. 그 다음 당신은 추락한 잔해에서 살아남습니다. 이제 두 번째 걸 하면 되겠죠? 플레이.
남동쪽에서 탐지가 되었습니다. 이건 뭐지? 다른 애들이 만든 시스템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아, 씨, 부리지 마라 그래. 한번 볼까요? 음, 이건 뭐지? 조립기계. 음흠. 석탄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전기 석탄 일곱 명으로 몇 개를 돌릴 수 있냐면, 아니네, 한 개네. 이거 한 개, 이거 두 개네. 두 개로 이거 다 돌리는 거네, 그러면? 나머지는, 전기는. 전기는 이래 돼 있고. 연구소를 제작하고 설치하세요. 자, 연구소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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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연구소를 제작해 볼까요? 여러분, 연구소를 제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쥐뿔 연구소니까요. <laughs> 쥐뿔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죠. 자동화. 음, 자동화부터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가, 연, 아, 연구소가 많을수록 연구 속도가 올라간대. 그러면 연구소를 많이 지어야겠죠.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한번 보도록 하죠. 에, 한번 볼까요? 에, 지금 얘는 이거 만들게 돼 있는 거야? 너 뭐 만드노? 응? 네가 하고 싶은 게 뭐야? 응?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연구소를 하나 더 지어서 아주 빠르게 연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죠. 아! 씨. 연구. 응? 연구 어딨노? 아, 이, 이거 가서 클릭해야 되나? 아, 아닌데? 에? 자, 타임. 이게 필요한데? Science pack. 이게 있어야 연구를 하네. 그지 같은 거. 야, 너 뭐하냐? 야, 너 그만 만들어, 이거. 어, 빼봐. 아니, 만들지 말라고. 야, 안 돼. 아, 그지 같은 게 진짜. 잠깐만. 이거 왜 만들어 자꾸, 야, 이거. 에? 구리판 뭐 만들래? 안 들어가나? 여기는 안 되나?
얘는 이걸 만드는데 얘는 이걸 가지고 톱니바퀴를 가지고 이걸 만드는. 야, 너 그만 쳐 만들어. 미쳤어? 아저씨 미쳤어요? 이거 만드세요. 아시겠어요? 지랄하고 길을 몇 개나 쳐 만들라 그런 거야. 미쳤어? 이 사람이 지금 장난치나. 지금 물약만 만들어도 지금 난리 날 판국이. 보자. 연구 시설에 science pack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여기도 넣어주고요. 물약이 지금 나한테 큰 잘못을 저질렀죠. 조 때릴 뻔했죠 지금. 어, 에? 왜 안 만들어짐? 구리판 어디 갔어? 일로와 임마. 됐죠? 그러면 science pack을 전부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science pack을 전부 만들면 사이언스가 사떼게 빠르겠죠? 한번 볼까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사이언스질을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얼마나 걸릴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벌써 물약을 다 썼는데요. 야, 미쳤어? 넣는 것보다 네가 쓰는 게 더 빠르면 어떡함? 또 만들어, 그러면. 연구해, 이 새끼야. 안 돼? 어? 어? 안 될까? 안 돼 말고. 가시광선? 이거 연구하면 뭔데? 조명? 꺼져. 빠른 투입.